고린도전서 십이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 봉독합니다. 형제들아, 신령한 것에 대하여 나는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너희도 알거니와 너희가 이방인으로 있을 때에 말 못하는 우상에게로 끄는 그대로 끌려갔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알리노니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할 자라 하지 아니하고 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은사는 여러 가지나 성령은 같고 직분은 여러 가지나 주는 같으며 또 사역은 여러 가지나 모든 것을 모든 사람 가운데서 이루시는 하나님은 같으니 각 사람에게 성령을 나타내심은 유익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일 절 말씀에 신령한 것에 대해서 알지 못하기를 원하지 않는다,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 신령한 것이란 말은 영적인 것입니다. 영적인, 영적인 세계에 대해서 우리가 다 아는 사람이 되기를 원한다. 영적인 세계를 모르면 우리가 속기가 쉽습니다. 우리가 언뜻 보기에는 이 세상이 전부 사람의 세상 같습니다. 가만 보면은 세상은 문제투성입니다. 그리고 문제의 원인은 사람인 것 같습니다. 누가 문제냐 하면 배우자가 문제인 것 같고, 자녀가 문제인 것 같고, 때로는 부모가 문제인 것 같고, 또 공무원이 문제인 것 같고, 국회의원이 문제인 것 같고, 장관이 문제인 것 같고, 대통령이 문제인 것 같고, 우리는 문제를 세상 속에서 사람에게 집중시켜서 찾습니다. 그런데 겉으로 보기에는 사람이 세상을 좌우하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그렇지가 않습니다. 영적인 세계를 알지 못하면 우리는 그저 눈에 보이는 세계가 전부인 것으로 착각하고 우리까지도 입술로 범죄하기가 쉽습니다. 영적인 세계를 알고 보면 사람이 세상을 좌우하는 게 아니라 영적인 세계에서 이 세상을 좌우합니다. 욥이 어느 날 곤두박질 당한 것은 영적인 세계에서 그런 일이 시작됐기 때문입니다. 모든 어려움은 사탄이 주는 겁니다. 그런데 사탄은 일을 곤란하게 만들 때마다 생각으로 막 공격을 해대는데 문제의 원인을 사람에게서 찾도록 그렇게 유도를 합니다. 가까이 있는 사람을 문제의 원인으로 지목하고, 그래서 서로 미워하고 싸우고 분리되고 나누어지고, 가정이면 파탄이 일어나고 정말 우정이었으면 깨어지게 만들고, 나라도 서로 싸우게 만들고, 나라도 깨어지게 만들고, 이 사탄은 나누는 일을 그렇게 합니다. 문제의 원인을 사람에게 돌려서 서로 분리되게 만듭니다. 문제의 원인이 사탄이라는 사실을 전혀 눈치채지 못하도록 속입니다. 그리고는 심지어는 하나님을 문제의 원인으로 삼게도 만듭니다. 그래서 시험에 빠지고 나면 하나님을 원망하는 데 가기가 아주 쉽습니다. 사실은 사탄이 문제를 꾸몄는데 엉뚱한 데로 화살을 쏘게 만드는 거죠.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이 절을 보면 우리도 전에 이방인으로 살 때는 말 못하는 우상에게 끌려다니면서 살았다. 이 우상이란 말이 그림, 사본, 모사, 카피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진본이 아니고 원본이 아니고 사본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가짜란 얘기입니다. 가짜를 카피해놓고는 이게 하나님이라고 이렇게 지목하고 따라다니도록 늘 끌고 다녔는데 우리는 그렇게 끌려다니면서 하나님 아닌 다른 신에게 굴복하고 살아왔었습니다. 삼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사람 그랬는데 영으로 그랬는데 으로라는 말이 뭐뭐 안에라는 말도 있습니다. 뭐뭐 으로라는 말도 되는데 안에라는 말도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 안에서 말하는 사람은 예수님을 저주하지 않는다. 또 하나님의 영 안에서가 아니라면 누구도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고백할 수가 없다. 우리는 하나님의 영, 성령님 때문에 변화된 사람이고 성령님으로 인해서 새로운 피조물이 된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이 영적인 세계를 알아라 하시면서 하는 말씀이 뭐냐 하면 알지 못하던 시절에는 우상에, 우상에게 가짜 신에게 끌려다니고 하나님을 발견하게 되면 하나님 안에 들어와서 삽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통치 아래 있든지 아니면 사탄에게 지배를 받든지 사람은 그렇게 돼 있다. 그래서 영적인 세계를 모르기를 원하지 않는다. 영적인 세계를 알아야 된다. 사람은 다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영의 세계의 지배를 받습니다. 하나님에게가 아니면 사탄에게 반드시 지배를 받기 때문에 영적인 세계를 모르면 곤란하다.
말 못하는 우상, 가짜 신에게 끌려다녔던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살게 된 것은 우리 안에 와 계시는 성령님의 도우심입니다. 성령님은 우리 몸을 성전으로 삼고 오셔서 살고 계십니다. 십이 장 사 절을 보면 은사는 그랬습니다. 은사는 그랬는데 우리가 흔히 쓰는 말이 이런 말이 있어요. 와, 카리스마가 넘쳐. 이 은사라는 말이 헬라어로는 카리스마입니다. 카리스마라는 말은 우리말로 하면 은사입니다. 은혜의 선물입니다. 은혜의 선물, 은사. 은사는 여러 가지인데 성령은 같다. 그런데 여러 가지라는 이 말이 원어로 보면 할당, 분할, 분배 이런 뜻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은사를 분배하시는 성령님은 한 분이다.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은사가 종류가 많, 많은데 그 은사를 분배하시는 분은 한 분이시다. 성령님 그분이 한 분이시다. 한 분 성령님이 이 은사도 주시고 저 은사도 주시고 그렇게 각양의 은사를 나누어 주시는 것이다. 또 오 절에 직분을 분배하시는 분은 주님 한 분이시다. 또 육 절에 이 일을 분배하시고 모든 사람을 통해서 이루시는 분은 동일한 하나님이시다. 하나님 한 분이 그 일을 이루게 하시는 거다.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칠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각 사람에게 성령을 나타내심은 유익하게 하려 하심이라. 성령님이 우리 삶 속에 와 계시지요. 내 안에 와 계십니다. 그런데 또 성령님이 나타나시기도 하십니다. 성령님이 나타나실 때 누구에게 나타나시느냐면 각 사람에게 나타나신다. 각 사람은 모든 사람을 말합니다. 모든 사람에게 성령님이 나타내심은 무슨 목적이냐면 유익을 주시기 위해서, 유익을 주시기 위해서 성령님이 나타나신다. 성령님은 모든 사람에게 나타나십니다. 유익을 주시기 위해서. 자, 그러면 성령님이 그러면 나에게도 나타나시나? 여기에 있는 모든 분들이 다 해당됩니다. 팔 절부터 십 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 성령님이 나타날 때는 이런 모습으로 나타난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어떻게 나타나냐면은 팔 절에 지혜의 말씀, 지식의 말씀으로 나타나시고 구 절에는 믿음으로 나타나시고 병 고치는 은사로 나타나시고 또 십 절에는 능력 행함으로도 나타나시고 예언으로도 나타나시고 영들 분별함으로도 나타나시고 또 방언으로도 나타나시고 그리고 방언 통역으로도 나타나시고, 이런 은사는 뭐냐 하면 성령님이 나타나시는 거다.
방언도 성령님이 나에게서 나타나시는 겁니다. 나에게 나타나시기 위해서 방언이라는 은사를 주시고 내게서 방언을 하도록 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모든 은사는 다 성령님이 나타나시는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성령님이 이렇게 나타나실 모습으로 내게 와 계시는데 우리가 간과하기 쉬운 부분이 뭐냐면 방언입니다. 방언. 고린도전서 십사 장을 보면 방언이 얼마나 중요하니, 중요하냐면 방언으로 기도하면 하나님께 영으로 비밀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사탄이 못 알아듣기 때문에 기를 쓰고 방해를 합니다. 교회의 어떤 그 정말 목회하는 분을 통해서 맡기도 하고 또 교회의 어떤 중직자를 통해서 맡기도 하고 어떤 교회 차원에서 맡기도 하고 하여튼 가능하면 방언을 못하도록 하는 역사가 참으로 많습니다. 방언이 우리에게 얼마나 큰 유익을 주는지를 사탄은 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방언은 하나님께 비밀스럽게 기도를 하기 때문에 사탄이 알아먹지를 못해서 어떻게 끼어들 수가 없기 때문에 못하게 하려고 훼방을 하는 겁니다. 갖은 생각을 다 줘서 야, 이게 내가 이렇게 방언하는데 이게 정말 방언이 맞을까 뭐 이런 생각부터 시작해가지고 내가 알아듣지도 못하는데 이렇게 하는 게 의미가 있을까 뭐 이런 갖은 생각을 늘 공격합니다. 그래서 정말 이 방언도 성령님이 나타나시는 모습인데 성령님이 내 삶 속에 나타나시게 하려면 그 은사를 사용해야 되는데 그런데 못하게 한다는 거죠. 모든 은사가 다 성령님 한 분이 하시는 일이고 성령님이 나타나시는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사탄은 기를 쓰고 막으려고 하는 것이고 또 방언을 하게 되면 우리가 스스로 서게 됩니다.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모습으로 자꾸만 변화되게 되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나를 세우게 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서 방언을 하면 그 사람은 방언을 하는 그 삶을 통해서 계속 변화되어 갑니다. 그래서 한동안 방언의 방해를 받다가도 방언에 정말 진입을 해가지고 집중해보면 금세 알게 되어 있습니다. 아, 방언하는 게 이렇게 유익하구나 하는 걸 알게 되어 있는데 그렇게 사탄은 알기 때문에 방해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정말 우리가 여기 있는 분들은 다 방언합니다. 그러니까 이 방언은 성령님이 나타나시는 모습입니다. 성령님이 왜 나타나시느냐 하면은 칠 절에 유익을 주시기 위해서 나타나십니다. 유익을 주시기 위해서 방언으로도 나타나신다면 우리는 방언을 해야 되는 것이 맞습니다. 물론 우리가 여기에서 예언으로 가기 위해서 방언하는 사람은 통역 은사를 구하라는 말씀을 더하여 주셨습니다. 우리가 정말 당부하신 말씀대로 통역 은사를 더하여 주셔서 예언의 은사로 다른 사람도 세울 수 있는 그런 자리에 나아가기 위해서 우리가 구해야 될 것입니다.
정원 목사님이 그런 고백을 했습니다. 그분이 어떤 하나님의 사람이 영적으로 예민한 사람이 돼가지고 다른 사람의 어떤 영적인 상태를 분별하고 또 도와줄 수 있고 중보기도 해줄 수 있고 그러려면 내가 예민해져야 되는데 하나님의 사람이 어떻게 예민해지느냐? 그건 방언이다. 방언을 많이 하는 사람일수록 자기의 영이 예민해져서 영적인 세계에 대해서 예민해져서 하나님의 주시는 마음도 빨리 접수를 하게 되고 또 이웃 사람의 필요한 것도 빨리 깨닫게 돼서 우리가 하나님을 섬길 수 있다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정말로 방언은 유익이 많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보면 달란트 말씀이 나옵니다. 어떤 사람은 다섯 달란트, 어떤 사람은 세 달란트, 어떤 사람은 한 달란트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있는 말씀을 보면 재능대로 맡겨주셨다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어떤 사람을 차별해서가 아니라 재능대로, 재능대로 맡겨주셨는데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받은 사람은 그걸로 성실하게 주인을 섬겼습니다. 왕을 섬겼는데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은 그걸 활용하지 않았습니다. 그 한 달란트를 활용하지 않았던 사람은 가치를 좀 적게 여긴 거죠. 나는 고작 한 달란트니까 뭐 애쓸 필요도 없다. 이렇게 잘못 생각을 한 건데 그 종은 있는 것까지도 빼앗겼고 책망을 받았습니다. 성령님이 나타내는 모든 은사는 가치면에서 동일합니다. 다섯 달란트는 크고 한 달란트는 의미가 없는 게 아니라 똑같듯이 우리에게 주신 모든 은사는 다 똑같습니다. 성령님이 당신의 존재를 드러내시는 겁니다. 왜 드러내시냐면 고린도전서 십이 장 칠 절에 유익을 주시기 위해서입니다. 어떤 은사로 다가오시든 유익을 주시기 위해서 오셨기 때문에 그러면 유익을 주시기 위해서 나타나신 그 모습이 적극성을 띠시도록 우리는 방언이면 방언, 예언이면 예언, 각양 은사를 주시는 대로 성실하게 주를 섬기는 것이 맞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정말 유익을 주시기 위해서 이런 모습으로 나타나시는 성령님을 충성스럽게 섬겨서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날마다의 삶을 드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전에는 다른 영에게 끌려다니던 우리가 이제 그리스도 안에 들어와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 안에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성령님의 인도를 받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성령님이 와 계시거니와 또한 성령님은 각 사람에게 나타나십니다. 유익을 주시기 위해서 각양의 은사로 드러나십니다.
우리에게 주신 어떤 은사로든 나타나실 때마다 충성스럽게 주님을 섬기기 원합니다. 우리에게 유익을 주시기 위해서 나타나시는 성령님을 기쁨으로 섬길 수 있는, 충성스럽게 섬길 수 있는 우리의 평생이 되기를 원합니다. 저희를 항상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